아, 썸 타고 싶다.
썸 타고 싶어? 아니, 이걸 너 소개시켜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요.
근데 각자 썸의 기준이라는 게 있어?
오빠.
난 뭐 이 정도 돼야 썸인 것 같아. 이런 게 있어.
저 있어요.
어, 뭐?
저 연락을 매일매일 한다.
아, 연락이 잦아지면 잦아질수록 이건 약간 썸에 가깝다고 느끼는?
맞아요.
음.
예를 들어, 나 지금 수업을 왔어. 뭐, 나 지금 수업 끝나가지고 이제 어디 가려고. 약간 이런 거?
음.
약간 사소한 내 일상까지 드러내기 시작하는 그 순간이 썸이라고 생각한다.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나는 약간 당연히 분위기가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아,
음,
나만 좋아하는 그 분위기가 아니라 같이 둘 다 그 분위기 속에 있다.
음.
썸 분위기 속에 있다.
아,
그걸 전제하에 이런 일상적인 대화가 늘어나면은 맞는 것 같아. 그리고
맞아요, 진짜.
분위기?
어, 나 얘 좀 마음에 드나? 나만 호감을 느끼는 게 아니라 상대방도 나한테 호감을 느끼고 있는 그 느낌이 오지 않아?
응.
안 와?
아, 있지.
어.
어, 그 순간에서 연락도 잦아지고 막 새벽에 전화를 이제 한 두세 시간씩 오래 한다던가 <laughs> 그런 것들이 이제 하나하나 늘어가다 보면 그게 썸이지 않나.
어. 뭐지? 나는 좀 확신이 차는 느낌이 들 때가 전화를 처음 했을 때인 것 같아. 그러니까 내 사적인 이야기로 전화를 했을 때 뭔가 친구 단계보다 좀 나아간 느낌이 든다라는 확신을 받는 것 같아.
음,
전화가 좀 중요했던 것 같아.
전화.
음. 일단 목소리가 들리고 그러니까 살짝 두근두근하고 내 얘기도 하고 얘가 무슨 얘기하면 좋아할까 생각도 하고 어, 그치.
하고 하고 좀 더 서로 알아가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드는 거지.
아, 그리고 난 그거 있다. 썸의 기준에 제일 중요한 거. 서로의, 그러니까 일상 이런 거랑 관련 없이 연애에 대해서 묻기 시작한다.
응.
어.
아, 그치, 그치.
약간 뭐, 넌 이상형이 어떻게 돼?
어.
어,
어, 그러니까 얼마큼 오래 사귀었었어? 막
어,
응, 응.
이런 각자의 연애 스타일을 물어보기 시작한다? 응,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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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거 진짜 맞는 것 같아.
<laughs> 그게, 어, 그게 썸의 기준이지 않나?
맞아. 나는 내 관심사 아닌데 그 사람 관심사에 대해서 엄청 궁금해지는 순간이 있어. 왠지는 모른다?
음,
그 사람이 예를 들어서 뮤지컬을 좋아하면 생전 본 적도 없는 뮤지컬을 미친 듯이 봐.
아, 진짜?
<laughs> 얘기를 이 사람하고 하고 싶으니까. 약간 그런 생각이 들고 노력할 생각이 드는 순간이 어, 내가 지금 이 사람을 좀 다르게 생각하고 있나?
아.
라는 확신이 좀 들더라고.
음,
음.
근데 이거는 약간 썸의 기준이라기보다는 내가 이 사람한테 뭔가
어.
관심이 생겼을
관심이
관심이 있나?
때
생겼다. 어, 이거를 이제 썸으로 이끌어내야 되잖아요.
어.
일상적인 대화의 전 스텝.
그쵸? 전 스텝, 아니지, 전전 스텝이죠.
전전 스텝.
그걸 이제 썸으로 이끌어내야지.
썸 어디부터 시작이야? <laughs>
그건 항상 어렵다.
어.
어렵다.
어렵다.
진짜.
왜냐면 내가 언제 얘한테 호감을 느끼고 언제 갑자기 그 그렇게 급속도로 빠져들었는지에
음.
나도 모르.
그게 없으니까.
빠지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썸이라고 봐야 되나?
아니죠.
아니지.
아니야?
썸은 상호 교류가 있어야 돼요.
호감 이유야.
<laughs>
각, 각자 서로에게 호감을 느끼는 이유가 난 썸이라고 생각해.
맞아요.
그치, 그치.
맞아요.
썸 안 타봤어요?
좀, 좀 돼가지고.
아, 좀 되셨구나.
<laughs> 어.
나는 약간 근데 단순히 내가 남사친하고 영화를 보러 갔는데 그건 썸은 아니거든.
어, 어?
단둘이 영화 보러 간 게.
근데 남사친이 어떤 남사친이냐도 중요한 것 같아.
어떤 남사친이냐?
어.
근데 결국에 내가 호감도 없는 남사친이랑 영화를 보러 간 게 썸은 아니잖아.
근데 그래서 저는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떤 영화를 보느냐.
아,
어, 어떤 거 봐도 돼.
애니메이션?
그러니까 그럼 그러니까 썸이면 어떤 영화를 봐야 돼? 로맨스?
아, 약간,
공포 영화지.
공포?
아, 응.
응. 난 공포 영화가 좀 더 있다고 생각하는데? 약간 아니면 스릴러.
스릴러.
아, 약간
서로 좀 더 이렇게 가까워지고 가까워지다 옆으로 붙고
아,
<laughs>
어. 근데 남이 안 동한다.
어.
썸 아닌겨.
아,
아, 그쵸, 그쵸.
<laughs>
맞아, 맞아.
방금 내가 이렇게 했을 때 보영이가 조금 안 다가왔잖아. 이건 썸이 아닌 거야.
썸이 아니야.
이거는 그냥,
일방적.
아쉬워지는 거지.
어.
이거는 그냥 일방적.
어, 꽤 민망하겠는데?
음, 그 마음을 이제 없애야지.
이렇게 했는데. <laughs> 나,
언제가 가장 약간 어, 이 썸 좀 내 도파민도 터지고 너무 설렌다 했던 때가 있어?
우선은 처음에 만나서 대화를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음,
근데 말을 해보다가 잘 통해서 먼저 연락이 왔을 때, 저는 이제 말이 우선 잘 통하는 게 제일 중요해서, 그렇게 연락 제- 계속 주고받다가, 뭐 밥도 먹으러 가고, 이러면서 그냥 뭔가 자연스럽게.
나는 같이 있으려는 그 순간을 만들려는 그게 늘어나는 거?
음,
내가 학교에서 공부 중이야. 어디서 공부 중이야? 어, 가도 돼? 약간 이런 느낌들. 이런 게 되게 설레고 약간 기다리게 되고 시험이 설레.
어.
아, 시험 재밌다.
시험이 설레요?
<laughs> 어, 시험이 설레지는 순간.
<laughs> 썸이 무섭구나.
어, 썸이 무서워. 그런 느낌.
아, 진짜.
완전 좋은데?
딱 대학생활을 즐길 수 있는.
음, 어.
어.
아니, 나 공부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어, 잠깐 들를게 이래서 오- 오면은,
연락 오면.
하는데 막, 아, 너 뭐 좋아할지 몰라서 약간 젤리 하나씩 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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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약간 이런 것들.
어떡해.
<laughs> 음.
어, 나는 제일 도파민 터졌던 건 일단 사실 이, 이건 이건 썸이라고 해야 되나? 아예 나한테 관심 없던 사람인데 이제 썸 단계로 만들어 나가는 상황이 있을 거 아니야.
아,
아, 그치.
아, 그지?
아.
어, 아무래도 그게 제일 재밌지 않았나.
어, 오빠는 그걸
왜냐면
아,
즐겨구나.
아니 그러니까 초반에는 긴가민가 하다가 점점 그 확신으로 바뀌는 순간들이 계속 눈에 보이잖아. 근데 그 바뀌는 순간순간마다 이 도파민이 뭔가 게임 퀘스트 깨는 것 같아. 너무 좋더라고.
아, 아, 나 갑자기 또 도파민 터지는 질문이 있어.
뭔데요?
썸 하면서 해본 flirting이 있어?
나는 저거 해봤어. 친구들 단체로 어디를 갔는데 그 당시에 관심 있던 친구만 거기가 좀 숙소가 달라.
음.
칠 일까지 있다가 다 같이 올라가는 건데 그 친구는 숙소가 다르니까 며칠 더 거기 있었어야 됐단 말이야. 친구는 다 갔는데 나 안 갔어. 그러고
아,
오,
어, 너 보려고 남아 있었는데 혹시 다음 날에 같이 볼 수 있어? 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 날 같이 만나서 밥 먹은 적이 있어.
이건 돌직구다.
어, 어.
아, 이건 진짜 노력했다.
이거, 이건 완전 돌직구인데? 이건 거의 고백인데요?
그러니까 따로 불러서 같이 밥 먹고 얘기하고 한 적이 있다.
그니까.
단체로 있는 곳에서.
우와.
너는?
저요? 저는 어쨌든 누군가 관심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럴 때 이제 계속 저를 쳐다보는 게 느껴지잖아요.
응.
사실 시선이 느껴지잖아요.
아, 그,
근데 그럴 때 이제 제가 일부러 이렇게 눈을 마주치고 약간 다른 사람들 안 들리게 입 모양으로 대화하는 거.
아,
<laughs> 약간 약간 왜 이런 거를 왜? 왜 계속 봐? 약간 이런 거를
야, 왜 계속 봐면 도파민 미쳤는데?
이제 소, 다른 사람들 아무도 모르게 입 모양으로 막 <laughs> 그 그렇게 약간 눈 마주치고.
아, 손을 가만히 못 두겠어. 아, 나는 전화로 이런 말을 해본 적이 있어.
풋풋해.
약간 관심 없으면 이렇게 개인적으로 연락 잘 안 해.
아,
라고 해본 적이 있어.
그거 나 너 좋아해 아니야?
근데 이건 고백인데?
아니야, 아니야. 약간 그냥 flirting이었어. 썸
아, 어, 저 여기 flirting이 너무 세다.
아 그래.
뭐였냐면, 그러니까 너 나랑 썸이야, 아니야? 약간 이걸 도장을 확 찌으려는 말이었던 것 같아.
아, 야, 진짜 멋있다.
음.
저 이렇게 못해요. 저 최대 flirting 이거였다니까요. 왜, 왜 쳐다봐? 약간 이런 거. 눈 마주치고.
아직 아가의 flirting. <laughs>
아, 근데 그러면 그 썸 탈 때 최대 스킨십 단계? 어디까지
아, 센데?
가능한가?
이거 진짜 모르겠어.
근데 저 이거 조금 궁금해요.
flirting은 아가로 해놓고 질문
이게 이렇게 세.
썸일 때는 절대 스킨십 안 해.
음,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연애 때 할 수 있는 스킨십을 썸 때 하진 않는 것 같아.
미리
어, 손 잡는 것도 그렇고 다.
음.
나도 비슷한 것 같은데 나도 손잡고 뭐 이런 거는 일절 안 하고 아 이거는 무슨 느낌인지 알 거야. 이거 화면에 보여줄 수가 없는데 약간 이렇게 같이 걸으면 아 이거 봐봐.
우리가 해줘? <laughs> 어, 같이 걸어.
같이 걷, 걷고 있다고 쳐봐.
어.
같이 걷고 있는데 어깨가 이렇게 툭툭 타.
아, 이거 이게 뭐가 스킨십이야?
어 애매하다고 했잖아. 그래서 아니면 손을 잡고는 싶은 거야.
아,
근데 손등이
그래서 이렇게
아, 그래서 약간
손등이 이렇게 계속 어
아, 이렇게 이렇게.
하지만 잡지 못하는.
누가 이렇게 해? <laughs> 이게 아니라 약간 손등이 이렇게 쭉쭉 좀 닿는?
아, 좀 닿는.
어
아,
어.
나는 그 그런 거 말고는 어.
근데 이미 의식하게 된 거니까. 오. 근데 잠깐만.
저 팔짱.
어?
저 팔짱.
어? 거짓말하지 마. 팔짱 어떻게 껴? 남사친이랑 팔짱을 낀다고?
아, 아유, 오, 오, 오.
아니, 썸.
팔짱 썸 때.
남사친이니까 안 되는 그거를 이제 보여주는 거죠.
아
어.
아, 손 다음 단계 아니야?
근데 근데 전 오- 오히려 손 잡는 걸 더 싫어해요.
아니 그냥 그, 그래 그 팔짱 껴봐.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끼는데?
아, 팔짱?
어떻게 껴?
아,
내 남자야, 너 여자야.
어
그냥 그냥 이렇게 이렇게 끼는 거죠, 그냥.
손 잡았는데?
이건
아, 이건 손목이잖아요.
손목을 잡. 아 이건 이건 팔짱이 아니지.
아, 다 뺐네.
에, 팔 팔짱.
아, 이건 이미 연애야.
이건 이건요.
내가 볼 때 보영이는 썸과 연애 약간 불분명한데?
어 어.
아, 아, 에이, 아니에요, 언니.
난 내가 생각한 팔짱보다는 그래도 유해가지고 이 정도면 어, 나
아, 완전 이걸 줄 알았어?
아,
아,
처음에 그렇게
이거는 이거는 힘들어요.
이거는 아니지. 아, 이건 힘들지.
그거는
어, 이건 힘들어요. 그냥 아무데도 이제 안, 안 하면 불편하니까.
어,
그래서 이제 잡는데 그게 제일 편한 게 손목인 거죠. 손목이나 팔 이쪽.
어 여우네 완전. <laughs>
박스야?
어, 박스인데 이거?
근데 약간 오히려 이런 게 조금 더 간질간질한 느낌 들지 않아요?
너가 먼저 꼈어?
아, 그쵸?
그럼, 그럼 플러팅이지.
어? 아 플러팅이지.
어, 나 flirting 잘하네.
<laughs> 아니 그러면 궁금한 게 썸 탈 때 이것만큼은 좀 안 했으면 좋겠다는 것들 있어?
어떤 류로 약간 정 떨어질까 봐?
어 일단은 나는 이미 여자친구 행세하는 거 좀 싫어.
아, 약간 집착하고
뭐 어, 어디 가려고 하는데?
아,
질투하고.
그러니까 적당히 하는 건 좋아. 적당한 질투 좋지.
약간 그건 귀여워 보이겠네.
그건 그건 귀여운데 어디 가는 것마다 너무 싫은 티 내고 이러는 경우가 각 있었어.
아, 썸일 때.
아,
어, 너무 정 떨어지더라고.
아, 근데 그건 싫죠.
아,
어, 썸이 그냥 가다가 갑자기 바닥에 곤두박질을 쳐 그냥.
금방 쳐.
<laughs> 어.
나는 예의 없는 거. 인간 대 인간으로서 그냥 나랑 대화하는 중간에도 좀, 어잉?
응.
이건 좀 선을 넘네? 이런 모습들이 썸일 때 쌓이면 금방 정이 확 떨어지는 것 같아.
아, 그쵸. 맞아.
그러한 부분은 나한테 그럼 더 잘 보여야 되는 모습으로 바뀌어 있을 거잖아.
음.
본래 자기가 그렇지 않더라도. 근데 그런 부분이 드러난다는 건 원래 일상의 모습이 이것보다 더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드니까
음.
정이 뚝 떨어진다?
정이 확 떨어지고 시작을 아예 안 하고 싶어지지. 그럼 썸을 어떻게 끝내?
제가 원래 연락을 진짜 잘 보거든요. 그 빨간 점 찍히는 거 못, 못 봐가지고 연락을 진짜 빨리빨리 잘 보는 타입인데 연락을 이제 안 보고 뭐 한 세네 시간 있다가 이제 답장을 한다던가.
아, 아 그게 점차 끊어가네.
네, 답장을 이제 또 이제 단답식으로 네, 아, 감사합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이제 상대 아, 아니 그게 아니라 그렇게 해서
아, 감사합니다로 끝낸다고?
갑자기 존대.
상대 상대방이 느껴질 만하게
오, 센데?
어, 센데?
세게 끝내는데?
오, 마음이 아파.
나 어떻게 끝냈지? 아, 근데 나는 약간 그런 타입이야. 그 썸이 항상 알던 사람인
음,
경우가
경우가 좀 있었어서 그 안에 파악을 다 해놓고 시작을 하는 편이라 아, 내가 얘한테 호감을 느- 줘도 되겠다.
음,
이런 거를 하고 시작하는 편이라 썸을 잘 끝낸 적이 없긴 한데 별로 되지 않은 예시로 든다면 이렇게 끝냈던 것 같아.
음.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아니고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고요. 그 연락이 점차 줄어드는.
어, 네, 감사, 감사합니다도 예시였어요.
아, 그래.
감사합니다를 말할 만한 타이밍이었어요. 그 대화가.
아, 그
아,
아니면 그 약간
타이밍이.
아.
안읽씹 한 번 했던 적이 있는 것 같아.
이게, 이게 더 <laughs> 너무한데?
안읽씹 했던 적 있는 것 같아. 이게 좀 더 센가?
전 언니가 좀 더 센 것 같아요.
어, 안읽씹은 마음이 너무 아픈데? <laughs> 나도 근데 썸을 타면 보통 연애를 했거든?
거의.
안 한 적이 딱 한 번 있는데 내가 멀어진 건 아니었고 내가 당한 건데.
아, 어떻게 당했어?
근데 문, 문제는 물론 내 잘못이긴 했어. 누가 봐도 나 지금 너 만나고 싶은데 너는 어때? 였는데 내가 눈치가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대답했다가 그때부터 나는 그냥 아예 아무것도 연락이 없었어.
아니, 그건 좀 나 같아도 끊고 싶을 것 같은데?
어, 뚝 끊겼어. 잘못했구나. 그러고 이제 학교에서는 아는 척.
그래도 잘못한 포인트를 알았네.
아, 그,
어, 그렇지.
어.
아, 이게 알게 됐으니까
다음 연애 사업에 참고해서 하면 되지.
근데 이제 아, 수많은 그게 있었어. 뒷 배경이.
아, 아.
그러니까 이 연애를 시작하기 어려운 이유가 있었는데 고민하다가 딱 못하니까 연락이 아예 뚝 끊겼었다. 그래서 아예 그냥 연락 자체를 한 번에 안 해버리는 경우.
음,
어, 어,
약간 썸이 끝나는 건 거의 다 연락이 끊기는 거죠?
맞아.
맞아. 아니, 그리고 썸이 눈치가 중요해.
그런 것 같아.
맞아요.
맞아.
맞아.
썸이 어려워.
그니까요. 그래도 타고 싶다.
맞지.
그래도 썸 타고 싶다.
그래도 썸은 좋다.
좋다. 행복하잖아요. 우리 오늘 행복했잖아요.
그치? 도파민까지 치솟고 마음
음.
그니까요.
간질간질하고.
아, 썸 타고 싶당.
그러면 오늘의 교훈.
아, 오늘의 교훈.
빠밤.
빠밤. <laughs> 여러분, 잘 타세요.
썸 잘 타세요. 안녕.
안녕.